아, 아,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운동하는 데이브입니다. 음. 자, 현재 시각은 수업이 끝난 열한 시 사십팔 분입니다. 자, 제가 좀 많이 지치고 힘들어 보이더라도 여러분들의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남자다운 운동과 여자다운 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남자다운 운동은 뭐냐? 남성성을 살리는 거죠. 그리고 여자다운 운동은 뭐냐? 여성성을 살리는 겁니다. 근데 어 뭐 요즘은 이제 뭐 헤어스타일이라든지 패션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유니섹스라는 개념으로 인해서 남자와 여자에 대한 구분이 없는 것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여자는 이뻐 보이고 싶고 남자는 멋있어 보이고 싶은 게 사람의 특성이죠. 그래서 남자들은 크고 멋있는 근육을 원할 것이고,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얇고 가느다란 라인을 살린 몸을 원할 것입니다. 그래서 남성성과 여성성에 관련되어 있는 운동을 이해하기 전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게 있는데요. 우리 근육 속에는 화이트 머슬과 레드 머슬이 있어요. 화이트 머슬 같은 경우에는 속근이라고 표현이 되면서 어, 우리가 강한 힘을, 그리고 빠르게 단시간 내에 큰 힘을 낼 수 있는 근육을 말하는 거고요. 레드 머슬 같은 경우에는 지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오랜 시간 동안 버티는 힘을 내줄 수 있는 그런 근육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역도 선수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머슬이 많이 발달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마라토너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지근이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이 둘의 차이점을 정확히 이해하시겠죠? 일단 외형적인 것부터 차이가 정말 많이 나겠죠. 역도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크고 우람한 체형을 가진 반면에 마라토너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얇고 근육이 길게 뻗은 듯한 체형을 가지고 있죠. 자, 그렇다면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속근을 발달시키면 되는 것이고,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지근을 발달시키면은 여자 같은 경우에는 그럼 얇고 긴 근육의 형태를 가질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남자 같은 경우에는 크고 우람한 근육을 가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운동 예로는 어, 속근을 많이 발달시키는 운동 중에서는 크로스핏과 서킷 트레이닝이 대표적인 예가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근을 발달시키는 운동 같은 경우에는 요가나 대표적인 필라테스가 있겠죠. 그래서 필라테스를 하시는 선생님들을 보면은 몸이 다 얇고 길고 라인을 살린 body들이 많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크로스핏이나 그 다음에 서킷 트레이닝을 하시는 분들 보면은 대체적으로 근육이 많이 터프한 모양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이 채널은 우리가 체형 교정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몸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는 운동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몸을 리커버리 시키는, 여러분들의 체형을 바꿔줄 수 있는 체형 교정 운동은 여성성을 띤 운동들이 정말 많아요. 왜냐하면 잘못된 근육의 길과 잘못 잡혀있는 뼈의 형태들을 다시 원래 몸의 형태로 되돌리기 위해서는 속근이 필요한 것보다는 지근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속근과 지근의 차이는 뭐냐? 바로 운동에 대한 템포에 있습니다. 자, 운동에 대한 템포를 보자면은, 자, 속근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순간적인 힘을 낼 수 있게끔 빠르게 턴 동작이라든지 아니면 근육을 채는 동작이라든지 그런 동작에서 순간적인 파워를 낼 수 있는 훈련을 많이 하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의 템포의 운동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지금 하는 리커버리, 체형 교정 트레이닝은 이런 지근의 특성을 살려서 뼈에 붙어있는 지근들을 계속 버틸 수 있는 힘을 주고, 그리고 그 근육들의 길과 모양을 다시 잡으면서 뼈의 위치를 다시 원상태로 돌려줄 수 있게끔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 채널에서 하시는 운동에 대한 템포는 대부분 이런 미디움 템포의 운동을 많이 하실 수 있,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내 체형이 원래 상태의 제로 베이스의 체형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속근 운동을 하시거나, 그 다음에 아니면 나는 더 발전시켜서 지근을 더 발전시킬 수 있는 정적인 운동을 하겠다라는 방향을 설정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몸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채널이 성숙이 되고 여러분들의 몸이 어느 정도 제로 베이스가 됐다 하면은 그때부터는 천천히 남성성을 살리는 운동과 여성성을 살리는 운동을 구분해서 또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채널의 운동에 대한 개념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죠? 그래서 항상 제가 영상, 영상으로 uploading을 하면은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하는 게 이 동작은 어떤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것이고 어떤 사람들한테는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제 구분을 짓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운동에 대한 템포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운동을 하시면서 그 템포를 계속 되뇌이면서 그 템포대로 운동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니까 이 점 꼭 참고하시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금 몸이 어딘가가 아프고 그 다음에 내 체형을 다시 되돌리기 위해서 운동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집에서 개인적으로 트레이닝을 할 때 절대 이런 식의 운동을 절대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고관절, 하체와 그 다음에 골반을 같이 체형 교정하면서 조금씩 근력 운동을 해나가는 데일리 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